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아우, 이런 거면 한 드럼을 마셔도 먹을 수 있겠는데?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피치 크러쉬라는 칵테일이고요. 아무래도 알코올 도수가 높은 칵테일을 좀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 그리고 간단하게 음료처럼 먹을 수 있는 그런 칵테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칵테일이에요. 들어가는 재료도 그렇게 몇 가지 많진 않고요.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칵테일이니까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조주에 앞서 가지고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피치 리큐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sweet and sour mix, 그리고 크랜베리 주스, 글라스는 컬린스 잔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shaking 기법이니까 쉐이커에 들어가야 되는 얼음이 필요하죠. 네, 그리고 쉐이커가 당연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글라스는 어, crushed ice라 그러죠. 잘게 부순 얼음을 가득 채워 넣을 건데 조금 이따 촬영할 때 제가 순식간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컬린스 잔에다가 잘게 부순 얼음을 넣어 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어떻게 재밌게 하나 이렇게 해볼까요? Expecto Patronum! 네, 이렇게 간단하게 crushed ice가 생겼네요. 자, 그러면 먼저 쉐이커에다가 얼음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피치 리큐어죠. 피치 리큐어를 일과 사분의 일 온스 넣습니다. 먼저 일 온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온스 넣습니다. 다음 sweet and sour mix를 이 온스 넣어줍니다. 일 온스 넣고요. 이 온스 넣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랜베리 주스를 이 온스 넣어주세요. 그리고 쉐이커에 strainer와 캡을 꼭 닫고요. 새지 않도록요. 그리고 안에 있는 재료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shaking 해줍니다.
그 다음 쉐이커의 캡을 열고 글라스에 따라줍니다. 그리고 칵테일 스틱과 스트로를 꽂아주시면은 Peach Crush가 완성입니다. 자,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칵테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안녕!